여러분, 건강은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자산이죠. 그런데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을 챙기기 쉽지 않아요. 오늘은 정부가 제공하는 건강생활지원금으로 더 건강한 삶을 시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건강생활지원금은 국민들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질병 예방을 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지원하는 제도입니다. 이 제도는 여러분이 건강검진을 받고 운동을 시작하고 영양 보충제를 챙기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건강생활지원금은 1회당 특정 금액이 지원되며 고위험군, 만성질환자, 저소득층 노인 등에게 추가적인 지원이 제공될 수 있어요. 첫 번째로 건강검진 지원이 있습니다. 이 지원금은 여러분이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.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할 수 있어요. 대부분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의 지원이 제공됩니다. 두 번째로는 운동시설 이용 지원입니다. 체육관, 헬스장, 운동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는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운동을 통해 체력을 기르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죠. 보통 1만원에서 5만원 정도의 지원금이 제공됩니다. 세 번째로 영양 보충제 및 건강식품에 대한 지원이 있습니다. 영양 불균형을 예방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죠. 보통 연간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의 지원이 제공됩니다. 또한 스트레스 관리나 건강한 생활 습관을 배우는 건강교육 프로그램에도 지원이 제공됩니다. 여러분이 정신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돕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어요. 그렇다면 어떻게 신청할까요? 건강생활지원금은 대부분 온라인 신청을 통해 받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자체나 보건소 웹사이트에서 신청서를 작성하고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. 영상 설명란에 사이트 주소를 알려드릴게요. 간편한 신청으로 건강한 삶을 지원받을 수 있어요. 건강생활지원금을 통해 더 건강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. 건강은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가장 큰 자산입니다. 정부의 지원을 통해 보다 나은 삶을 만들어 가세요. 자세한 정보는 각 지역의 보건소나 관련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건강한 삶을 위한 유용한 정보가 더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